안녕하세요, 하나전문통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십사 인치 키오스크에 대해서 알아보는 영상입니다. 제가 기본적으로 십오 인치 미니 키오스크에 대해서 많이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에 나오는 해당 모델은 엘지 광시야각 이십사 인치 패널을 장착한 모델이라서 이렇게 옆에서 봐도 선명하게 이미지가 잘 보이는 키오스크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 키오스크가 이미지가 시원시원하게 크게 보이죠. 아무래도 크기가 화면이 커지다 보니까 이미지들이 되게 커, 이제 크게 보이고, 사용자, 그러니까 고객 입장에서도 이미지가 크다 보니까 좀 더 이해하기가 쉽겠죠. 다가가기가 쉽다는 장점이 있는 키오스크입니다. 자, 사용하는 방식은 기존의 미니 키오스크랑 동일하고요. 운영체제가 마찬가지로 얘는 안드로이드로 지금 되어 있는 상태고, 아래쪽에 보시면 어댑터 하나가 있죠. 이런 식으로 어댑터 하나만 연결해 주시면 되고, 이 어댑터만 연결하시게 되면 전원이, 전원을 넣을 수가 있고 와이파이로 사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얘가 스-, 설치가 되게 쉬워요. 그래서 세팅만 해서 저희가 보내드리면 전기 하나 꽂고 와이파이만 꽂아주면 설치가 끝인 겁니다. 간단하죠. 이미지가 보시면 지금 가까이서 보이세요? 되게 크게 시원시원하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자, 왼쪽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버튼이 있습니다. 얘를 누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영수증 종이가 나오게 되고, 여기 보시면 여기 불이 엘이디가 녹색이 들어와 있는 게 전원 버튼이 되는 겁니다. 여기 영수증을 거는 요렇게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주황색으로 된 부분이 보이시죠? 이 주황색 되어 있는 부분이 영수증을 나중에 교체를 할 때 여기에 걸어서 용지를 여기서 고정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다 하셨으면 이렇게 뚜껑만 닫아 주시면 되고요. 오른쪽 하단에는 스캐너, 우리가 큐알이랑 바코드 결제, 그러니까 뭐 제로페이나 카카오페이 같은 결제권 있잖아요. 미니 키오스크에서는 이 스캐너가 옵션이었어요. 뭐 추가하실 분은 추가하고 안 하면 안 하고. 얘는 기본 장착입니다. 다만 얘 같은 경우에는 미니 키오스크보다는 액정도 커지고, 그리고 기본적으로 스캐너가 기본 장착이다 보니까 가격이 처음에 제가 소개시켜, 어, 소개시켜 드렸던 십오 인치보다는 좀 높습니다. 미니 키오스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한 육십칠만 오천 원, 얘가, 얘 이제 이십사 인치 패널을 장착한 키오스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백사십이만 원, 요렇게 지금 나와 있는 상태고요. 지금은 제가 설명하는 거는 현재 가격이니까 나중에 보셨을 때는 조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얘를 한번 사용을 해 볼게요. 자, 매장인지 포장인지 선택할 수 있게끔 되어 있죠. 요렇게 선택을 하고 자, 메뉴가 보이죠? 그러면 아메리카노를 제가 하나 선택을 하고, 그리고 음료의 온도 아이스로 하고, 이제 샷 추가, 뭐 샷 추가를 하겠다, 주문 담기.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자, 그러면은 이제 카드를 준비를 해서 결제를 해볼게요. 결제하기 버튼을 누르고 내가 주문한 내용이 맞는지를 확인한 다음에 카드 결제를 누르시게 되면 카드를 넣어달라고 이렇게 이미지로 보여주죠.
주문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어디에 넣으라는 건지. 자, 그러면 제가 아래쪽에 있는 카드 투입구에다가 카드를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제가 완료가 됐어요. 보시면 영수증을 출력할지 물어보죠. 이 시간 동안 안 하면은 안 나오게 되는 겁니다. 가만히 있어 볼게요. 자동으로 사라졌고,
감사합니다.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가세요.
아, 안 나오게 아니고 자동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영수증이 한 장 나오게 됐고요. 영수증이 보이시나요? 영수증이 하나 나오고, 그리고 고객 주문서가 한 장 나오게 됩니다. 자, 이 고객 주문서는 언제 쓰냐 하면, 고객이 주문한 그 음료, 이제 카페라고 가정을 하고, 이제 음료가 준비가 다 되면 이제 이 고객 주문서를 교환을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주문한 게 맞다라는 걸 알아야 되니까, 음, 이때 사용하는 게 고객 주문서입니다. 자, 그러면 서명은 어떻게 하느냐? 오만 원이 넘어가게 되면 사인을 해야 되잖아요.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자, 임의로 제가 이런 식으로 주문을 넣어서 수량을 올려 볼게요. 자, 오만 이천 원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결제하기 버튼을 눌러서 주문을 확인한 다음에 카드 결제를 누릅니다.
주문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카드를 넣어주세요.
아이고. 자, 그 다음에 카드를 넣어 볼게요.
서명해주세요.
서명을 하라는 공간이 나오죠, 화면에. 그러면 화면에다가 이렇게 서명을 해주시고 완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영수증을 출력할지 말지 뜨는데 미출력을 누르시게 되면 영수증은 나오지 않고
감사합니다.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가세요.
지금처럼 고객 주문서만 나오게 되는 거죠. 손님이 이제 영수증 안 가져간다고 선택을 하셨으니까. 자, 그러면 마찬가지로 초기 대기 화면으로 나오게 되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어떤 결제를 해볼 거냐면 카카오페이입니다. 스캐너가 자동으로 장착되어 있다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추가하실 상품을 선택해주세요.
제가 메뉴를 하나 선택을 하고
주문 정보를 확인해주세요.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이제 카카오페이 결제를 이렇게 바코드를 나오겠죠. 그러면 이렇게 아래쪽으로 결제 누르시고
카드를 넣어주세요.
레이저가 나옵니다. 이렇게 읽어드리면 결제가 끝난 겁니다.
자, 영수증을 출력을 해보면
감사합니다. 카드와 영수증을 챙겨가세요.
이제 보셔야 될 게 뭐냐 하면 카카오페이로 결제를 하게 되면 요렇게 아래쪽에 카카오페이로 결제했다는 내용을 영수증에서 확인이 가능하신 거예요. 간단하죠? 스캔도 되게 빨리 되고 바코드도 금방 읽어드리니까 결제하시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사용자들이 쉽게 쉽게 결제를 합니다. 자, 지금까지 이십사 인치 이제 엘지 디스플레이를 장착한 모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해당 모델 같은 경우에는 뭐, 아, 십오 인치 미니 키오스크를 쓰니까 쓰는 데를 보거나 이제 사용하는 매장을 한번 가보실 거잖아요. 아, 이미지가 좀 작아, 나는 좀 컸으면 좋겠어, 이런 분들한테 제가 추천을 드릴 수가 있고요. 기본적으로 얘 같은 경우에는 가격대가 십오 인치보다는 조금 높으니까 가성비를 생각하신다면 십오 인치 미니 키오스크를 권장을 드리고요. 어느 정도 자금적으로 여유가 되신다면 이십사 인치 모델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이십사 인치 그 엘지 광시야각 패널을 장착한 키오스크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더 궁금, 어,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